시민을 찾아가서 의견을 듣는 우리 광산구만의.
망치 이게 바가지든가?
네, 어제.
마이크 빠졌는데 마이크?
음.
팀장님, 퇴근 안 하시고 늦은 밤에 망치 챙기시고 뭐 하세요?
저희 내일 경청구청장실이 있어서요. 전날 이렇게 미리 다 가져갈 물품 챙겨놓고 있습니다.
아, 이렇게 많이 챙기나요?
어, 이거는 일부입니다. 저쪽에 더 많이 있어요.
아, 수사님 진짜 챙길 게 많네요.
아, 그동안 경청하면서 필요한 것들이 하나둘 추가되다 보니 어느새 이렇게 많아졌습니다.
아, 진짜 고생하시네요.
아이, 고생은요. 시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야죠.
아, 그럼 경청 끝날 때까지 파이팅!
화이팅!
수사님, 잠 좀 주무셨어요?
아, 좀 피곤하긴 한데 그래도 컨디션은 괜찮습니다.
아, 힘드시겠어요. 보통 몇 시간 전부터 와 계세요?
보통 이렇게 두세 시간 전에 와서 이렇게 현장 세팅하고 있습니다. 어, 곧 청장님 오시겠네요.
네. 청장님, 곧 백 번째 경청인데 언제까지 찾아가실 건가요?
네네.
백 회까지만 하시는 건가요?
아, 임기 끝날 때까지 해야죠.
아, <laughs> 아, 네.
당연히 시작할 때 했으니까 끝까지 해야죠. 예, 예. 끝이 좋아야 되거든요.
네.
끝이. <laughs> 네. 뭐 있어요?
파이팅!
네네, 화이팅입니다.
전에 강의를 할 때.
네이버에서 너무 뛰어나갔어요. 그 거리의 이름을 홍보할 수 있는 오늘 사진을 찍어와서 이렇게 하겠다라는 답변을 지금 드리겠습니다.
수사님, 오늘 경청 마무리가 잘 됐네요.
네. 네, 오늘 시민들이 많이 오셔서 알찬 경청구청장실이 됐습니다.
아, 근데 혹시 언제 퇴근하세요?
아무래도 오늘 주민 건의사항을 다 처리해야 내일 부서들한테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내로 퇴근할 수 있게 바랍니다.
아이고, 고생하셨습니다.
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어, 팀장님, 경청 내용 듣고 있는데 태극기 은행나무 제거 요청은 어느 부서로 보낼까요?
은행나무? 하천팀 보내.
근데 길은 하천구역이 아니라네요.
그래? 그러면 길 조성부서로 보내.
네, 그럼 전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응?
네, 팀장님 안녕하세요. 이번 경청에서 태극기 은행나무 제거 요청 건의가 들어왔는데요.
아, 그거요? 안 그래도 계획하고 있어요. 해결하도록 해볼게요. 제가 민호님께도 전화 드릴게요.
팀장님, 해결했습니다.
오, good! 또 열 건 남았는데 화이팅!
화이팅! 어, 팀장님.
어.
저번 어린이 수영장 건의건 어떻게 됐나요?
아, 그거 예산 규모가 좀 커가지고 지금 시랑 협의 중이거든. 민원인한테 내가 그렇게 말씀드렸네.
아, 그래요? 다행이네요. 감사합니다.
힘내. 우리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주사님, 또 뭐 하세요?
아, 다음 경청 준비해야죠.